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 면역력 확실히 올리기 사 탄입니다. 오늘은 햇빛과 면역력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햇빛은 치유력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햇빛에 의해서 생성되는 면역력을 올리는 세 가지 호르몬들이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생체에 중요한 기능을 하기 때문이지요. 시교차 상핵의 생체 시계가 햇빛을 감지하면 송과체에다 햇빛 왔어 그렇게 하면 송과체에서는 세로토닌을 만들어서 하루 종일 불안하지 않고 우울하지 않고 기분 좋게 잘 지낼 수 있게 해줍니다. 저녁이 되면 멜라토닌이 숙면을 하게 되고 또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고 항암작용을 해서 우리 건강을 도와주죠. 비타민 D는 이제는 비타민이라고 부르기보다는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비타민 D가 뼈를 건강하게 한다는 것은 초등학교 때 배우신 일이죠. 요즘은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사망 원인의 일 위인 암이 비타민 D가 항암작용을 할 수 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태양계의 행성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도 태양계 행성 가운데 하나죠. 태양계는 지구에 비해서 지름이 백구 배, 부피가 백삼십만 배, 무게가 삼십사만 배나 되면서 이글이글 타고 있는 불덩어리죠. 그래서 에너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가지고 있는데 적외선이 육십 퍼센트, 어, 가시광선이 삼십삼 퍼센트, 자외선이 칠 퍼센트입니다. 적외선 여러가지 기구들을 만들어 갖고 건강보조 기구들을 많이 팔고 있죠. 오늘은 자외선과 어, 가시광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그래요. 가시광선 가운데 파장 길이가 사백오십에서 사백구십오 나노미터 되는 이 푸른 파장이 세로토닌을 만드는 일에 쓰입니다. 그 다음에 자외선은 A, B, C가 있는데 이 B, 이백팔십 나노미터 되는 B 자외선이 비타민 D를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 강의를 하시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겨울에는 어, 밖에 추우니까 못 나가니까 따뜻한 유리창가 안에서 어, 있으면 비타민 D를 만들 수 있다. 그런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자외선은 유리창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밖에서 어, 직접적으로 쬐야 되는데 사실 겨울에는 이 광선이 작용을 잘 못합니다.
햇빛은 모든 생명 에너지를 제공하는데 지구상의 구십팔 퍼센트 생물에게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죠. 없으면 못 삽니다. 좋은 일이라기보다는 생체 시계를 세팅하는 일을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자마자 십 분 이내에 삼십 분간 아침 햇빛을 쬐면 우리 몸의 시계를 자연 시계하고 맞춰줘요. 우리 몸의 시계는 이십사에서 이십육으로 되어 있어서 자연 시계 정확한 이십사보다 더 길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시차 적응. 미국에서 한국을 가면 그 다음날 출근해서 일을 해도 별로 피곤한 줄 못하고 적응을 하는데, 한국에서 미국, 특별히 동부 쪽으로 오면 시차 적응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최소한 이 주 이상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때 기상 후에 십 분 이내에 삼십 분간 아침 햇빛을 쬐면서 그러면 시차 적응이 훨씬 쉽습니다. 그 다음에 햇빛의 푸른 파장과 하늘의 파란색이 망막에 아이피알지씨라는 특별한 세포를 통과하면 이 세포들이 시교차 상핵에 들어가면 그 다음에 아, 빛이 왔어 하고 송과체에 전달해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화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 일주기 리듬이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건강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 빛이 어, 시교, 눈을 통해서 시교차 상핵에 도달하면, 아, 송과체에다 빛이 와서 그러면 송과체에서 뭘 만들어내는가 하면 세로토닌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세로토닌은 뇌와 장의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안정과 행복, 편안함, 따스한 조그마한 행복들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수면 패턴도 조정해 주는데, 영국의 히드로 공항과 일본의 도쿄 지하철은 그 불빛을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일본의 경우 자살률이 팔십사 퍼센트가 줄었다고 그러죠. 빛이 억제되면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멜라토닌은 최고의 항산제고 항산화제고 숙면을 유도해주고 뇌를 보호하고 강력한 항암제입니다. 자, 햇빛과 비타민 D. 비타민은 어, 음식을 섭취해서는 이십 퍼센트, 어, 햇빛을 통해서는 이십에서 백 퍼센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 밑에 있는 칠 디하이드로콜레스테롤이라고 콜레스테롤 종류가 콜레스테롤의 일종입니다. 거기 피부 밑에 있는데 그 콜레스테롤이 햇빛을 받으면 콜레칼시페롤 비타민 디 쓰리로 변합니다. 그 다음에 간에서 한번 활성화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십오 hydroxy 비타민 쓰리가 되고, 그 다음에 신장에서 다시 한 번 더 활성화를 거치면 칼시트라이올이라는 물질로 바뀌는데 이게 일, 이십오 dihydroxy 비타민 디 쓰리입니다. 이것은 혈중 칼슘과 아, 칼슘을 흡수하게 하고 인 수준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일을 하는데 calcitrionic acid라는 물질을 보면 비타민 D는 본래 지용성이에요. 기름에 녹는데 이 비활성화된 비타민 D는 수용성이에요. 그래서 체, 물에 녹아서 체외로 배출이 가능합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롭게 만들어져 있죠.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드레아스 모리츠라는 사람이 짓고 정진근 님이 역한 책인데 햇빛의 선물입니다. 당뇨에서 암까지 최고의 치유 에너지, 여러분이 읽으시면 꽤 유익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턴 대학에서 비타민 D를 연구하는 마이클 F. 홀릭 박사가 햇빛은 만 가지 병을 고치는 한 가지 약이다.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이라는 겁니다. 또 부작용이 거의 없죠. 자, 홀릭 박사가 이야기한 그 내용을 좀 보실까요? 비타민 D는 대장과 신장에 칼슘과 인을 흡수하라고 메시지를 보내는 호르몬이다. 그 다음에 뼈 성장과 건강의 필수 요소다. 그 다음에 전립선암, 대장암, 유방암 발생 위험을 낮춘다. 그 다음에 면역조절세포, 상피세포, 종양세포 증식과 분화를 조절한다. 대식세포 활성화로 면역력을 높인다. 그래서 독감, 피로, 스트레스 해소 효과를 가진다. 골다공증을 낮추고 낙상 위험을 낮추고 골, 고관절 골절 발생률을 위험을 낮춘다. 그랬습니다. 자, 만 가지 질병 볼까요? 여러분 질리니까 다 보지 마시고 제가 파랗게 짙은 색을 한 것만 같이 보십시다. 질병 예방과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한다. 우리 몸 상태 전반적인 걸 하고요. 그 다음에 만성피로, 안 필요한 사람 거의 없죠? 만성 알레르기 정말 너무 힘듭니다. 진통제, 병원에 있으면 환자들이 낮에는 별로 아프다고 그러지 않아요. 햇빛이 쨍쨍 쬐을 때는. 어, 새벽에 한 네 시에서 여섯 시 그때쯤 되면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시고 통증 호소도 많이 하죠. 그 다음에 불면증, 얼마나 큰 골칫덩어리입니까? 이걸 해결해 준다고요. 스트레스 해결해 준다고요. 정말 만병의 통치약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율을 굉장히 많이 높여줍니다. 결핍되면 십 내지 십오 퍼센트만 흡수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보충제를 겨울에는 먹으라 하고 많이 하시는데 이때 비타민 케이 투도 같이 드시는 걸 추천하고 있어요. 비타민 D에 독성이 나와서 칼슘화가 이루어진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 동맥 벽이 딱딱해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에 질병관리본부에서 조사한 걸 보면 구십삼 퍼센트가 비타민 D 결핍입니다. 전 세계 인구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 D 결핍인데도 불구하고 비타민 D 결핍인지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고요. 미국 인구 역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 D 결핍이고 노인들의 경우는 구십오 퍼센트가 비타민 D 결핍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비타민 D 결핍되면 그러면 어떻게 햇빛을 잘 쬐면 비타민 D를 만들 수 있나요? 햇빛 쬐기를 보면 하루에 일, 이십 분을 쬐야 되고요. 사 내지 십일월에 열한 시에서 어, 세 시까지, 오후 세 시까지 쬐면 되는데 팔다리 신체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노출되는 거예요. 팔다리를 노출하면 한 이십오 퍼센트 됩니다. 겨울은 음식과 보충제를 하는데 보충제는 특별히 비타민 케이 투를 같이 드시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좋은 방법은 지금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런 생각을 못 하겠지만 진정되고 해결되면 여러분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위도 삼십이 도 주변의 국가나 그 이하의 나라를 여행해서 비타민 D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비타민 D의 항암작용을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유전자 삼만 개 중에서 삼천 개의 영향을 미칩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비타민 D 수용체는 어느 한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몸 전신에 퍼져 있기 때문에 비타민 D를 어, 흡수하기가 참 쉽다는 거지요. 비타민 D는 열여섯 가지 암 발생 위험률을 육십 퍼센트나 낮춘다. 이건 뭐 대단한 겁니다. 항암제가 육십 퍼센트 낮추는 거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부작용 없는 약이 없죠. 근데 이 항암작용을 하는 걸 상세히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복제해서 암을 일으키는 돌연변이 세포가 자기 파괴되는 것을 빨리 파괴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항암이 일어나고요. 암세포 생성과 확산되는 거, 물론 이제 더 나가면 전이 되는 것도 포함되겠죠. 그걸 지연시켜줘요. 그 다음에 정상세포 분화를 지원해줘요. 암세포는 세포 분화가 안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정상세포 분화를 다 해버리면 암세포가 맥을 못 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는 암세포는 혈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해요. 지나가는 모세혈관에다가 발을 뻗어가지고 계속 이 혈관을 좀 달라고 그러죠. 그래서 신생혈관을 억제해버리면 암세포가 굶어 죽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비타민 D가 항암작용을 한다는 것이 밝혀져서 참 기쁜 소식이죠. 어, 연구를 보면 이천십일 년, 이천십사 년에 한 연구 제목을 제가 올렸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고요. 비타민 D가 결핍됐을 때는 어떻고 비타민 D는 무슨 역할을 한다 지금까지 많이 말씀드렸는데 특별히 언급되지 않은 거 신경인지장애, 어, 치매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급만성질환, 근력소실까지 다 비타민 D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유념하셔서 햇빛을 쪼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비타민 D를 높이기 위해서 햇빛 쬐기 팁입니다. 생체 시계 세팅을 위해서 기상 후 십 분에서 어, 십 분 이내에 삼십 분간 아침 햇빛을 쬐는 거 좋습니다. 정신활동의 최적을 위해서 적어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햇빛을 쬐는 걸 추천하고요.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분비를 위해서 낮에 햇빛 쬐기를 추천합니다. 밤에 멜라토닌 분비를 잘하게 도와주기 위해서 수면 환경에서 빛을 가능하면 제한해 주시면 좋겠고요. 충분한 비타민 D 성, 서, 생성을 위해서 사월에서 십일월 열한 시에서 세 시 팔다리 노출해서 신체의 한 이십오 퍼센트를 노출해 갖고 십 내지 이십 분간 햇빛에 노출하는 걸 추천하고요. 겨울에는 음식을 신경 써서 드셔야 되겠는데 버섯류, 어, 비타민 D 강화 오렌지 주스, 강화 두유, 강화 시리얼, 어, 또 계란 이런 음식으로 가능합니다. 비타민 D를 만들 수 있는 국가, 위도 삼십이 도 이하의 국가를 활용하는 것도 좋고 보충제를 쓸 때는 반드시 비타민 케이 투와 함께 복용하십사 하는 말씀을 추천드립니다. 이건 미국 오월 달에 비타민 D 형성하는데 알래스카만 아니더라도 미국 이렇게, 어, 동서를 딱 갈라서 중간 부분이 잘 안 돼요. 제가 살고 있는 그 일리노이의 밑에 부분도 안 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어떤 원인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백방으로 노력했는데 아직까지 답을 못 얻었습니다. 답이 얻어지면 언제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형편이 되시면 미국을 여행하실 때 애리조나, 뉴멕시코, 그 다음에 텍사스, 그런 게 루이지애나, 미시시피, 앨라배마, 조지아, 플로리다, 어, 캘리포니아, 하와이 이런 데를 가시면 겨울에도 비타민 D 생성이 가능하시고, 알제리, 모로코, 티니, 튀니지, 리비아, 이스라엘, 요르단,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라크, 파키스탄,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 인도, 일본의 규슈, 어, 버뮤다 남쪽, 포르투갈의 데제르타스 제도 어, 남쪽, 그 다음에 중국 일부, 동남아 국가들, 오세아니아 주를 어, 여행을 미루었다가 겨울에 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